한국 부동산 시장에서는 경매는 항상 투자자에게 매력과 위험을 동시에 제시하지만 주거용 부동산은 위험보다는 안정적인 실수요로 인해 매물 회전 속도가 빠르고 매매 시세보다 저가에 구입할 수 있어 경매 시장에서는 매력적인 상품으로 분류가 됩니다. 또한 수도권 지역은 인구 유입, 직주 근접, 교육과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고 있어 실거주 수요가 꾸준합니다. 하지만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수도권 거래 절벽이 현실화되고 있어 투자 수요는 규제 사각지대인 경매 시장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수도권 지역의 경매 법정에는 실거주 목적의 아파트를 경매로 구입하고자 하는 입찰 참가자들로 연일 북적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부동산 경매 물건은 일산동구 지역 내 준신축이면서 대단지로 형성되어 있어 실입주자에게 인기가 많은 두 건의 아파트 경매 물건 소개해 보겠습니다. 물건은 식사동 식사지구 내 일산자이센트리지 삼십일 평과 백석동 일산요진와이시티 사십사 평입니다. 대단지면서 그 지역 내 대표적인 준신축 아파트 단지로 경매로 낙찰 시 실입주 물건으로 적합한 경매 물건입니다. 자, 먼저 일산 동구 지역에 이천이십오 년에 진행되었던 아파트 낙찰 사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식사동 지역입니다. 식사동 지역에 최근 육 개월 동안 진행되었던 아파트 낙찰 내역을 분석해보면 낙찰 건수는 총 열아홉 건이 경매 진행되었고 평균 한 물건당 입찰 경쟁률은 칠 점 이 대 일이었습니다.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오 년 시월 달에 평균 낙찰가율은 팔십 점 사 퍼센트였고 육 개월 동안의 평균 낙찰가율은 팔십 점 구 퍼센트 선으로 확인이 됩니다. 같은 단지 내 동일 평형이라도 층수와 방향, 내부 인테리어 상태에 따라 매매 가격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낙찰 가격 선별 시 분석 내역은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백석동 지역의 아파트 낙찰 가격 분석한 내역인데요. 자, 백석동 지역에 최근 육 개월 동안 진행된 아파트 낙찰 건수는 일곱 건이었습니다. 한 물건당 평균 입찰 참가 인원은 구 점 사 대 일이었고요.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오 년 시월 달에 평균 낙찰가율은 팔십오 점 오 퍼센트로 확인이 되고 육 개월 동안 진행된 백석동 지역의 아파트 평균 낙찰가율은 팔십구 점 삼 퍼센트로 삼 호선 백석역 인근의 역세권의 아파트 단지의 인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백석동 일산요진와이시티 이천이십오 년 시월과 십일월에 진행되었던 세 건의 아파트 낙찰 사례도 간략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물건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일에 경매 진행된 요진와이시티 오십사 평이고요. 백오 동의 이십사 층 경매 물건으로 조망권이 매우 좋은 배치의 물건이었습니다.
입찰 참여 인원은 여섯 명이 경매에 참여했고 감정가 대비 구십삼 점 팔 퍼센트인 십삼억 칠천구백만 원에 낙찰이 되었는데 이 등과도 비교적 근소한 차이로 낙찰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는 시월 이십팔일에 진행된 요진 와이시티 삼십오 평형 백사동의 십일 층 경매 물건으로 감정가 대비 구십이 점 이 퍼센트인 팔억 삼천백만 원 선에 낙찰이 이루어졌고 동일 평형인 삼십오 평형 백삼 동의 사십구 층 경매 물건은 감정가 대비 팔십칠 점 팔 퍼센트인 구억 천삼백만 원 선에 낙찰이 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동일 평형이라도 방향과 층수에 따라 매매 가격은 차이가 날 수 있었고 낙찰 가격에도 동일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진행되는 입지 좋은 두 건의 경매 물건 간략하게 소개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세부적인 내역이 궁금하시다면 일산 푸른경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물건은 일산동구 백석동 백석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일산요진와이시티 사십사 평형 백사동의 이십이 층 경매 물건입니다. 일산요진와이시티 아파트 단지는 삼 호선 백석역과 인접한 지역으로 도보 오 분 거리 내 다양한 편의시설과 접하고 있어 입주민의 만족도가 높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단지 앞 오 분 거리 내 벨라시티 상가, 롯데 아울렛, 홈플러스, 코스트코, 일산병원, 백석체육센터 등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에 준공된 여섯 개 동 이천사백 세대고요. 오십오 층 이상의 고층 아파트로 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경매가 진행되는 백사동의 이십이 층은 남동향 북한산을 보고 있는 방향으로 조망권이 튀어있는 배치입니다. 자, 사건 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칠삼일삼 사건으로 감정가격은 십일억 삼천만 원인데요. 감정평가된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감정평가된 가격입니다. 현 시점의 매매 가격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낙찰 가격 분석이 중요한 경매 물건이고요. 한번 유찰돼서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은 칠억 구천백만 원으로 전세 가격도 안 되는 금액의 최저 금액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기준했을 때 백사동의 이십이 층 북한산을 보는 방향의 중간층 매매 시세는 십삼억 선으로 평가되고요. 전세 가격은 팔억 오천에서 구억 선으로 평가됩니다. 사십사 평대는 A, B, C 세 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중에 C타입 경매 물건이고요. 십이월 십일일에 고양법원에서 경매 진행됩니다. 자, 두 번째 물건은 일산동구 식사동입니다. 식사지구 초입에 위치한 입주 오 년차 일산자이센트리지 삼십일 평 백육 동의 십이 층 경매 물건인데요. 단지 내 백육 동은 대로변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 일조권, 조망권이 좋은 배치의 경매 물건이고요. 여섯 개 동 팔백이 세대 이십오, 삼십일, 삼십삼 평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삼십일 평형은 A, B 타입 중에 B 타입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내부 옵션은 최고로 할 수 있고요. 자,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칠일 삼공사 사건입니다. 일산동구 식사동 일산자이센트리지 삼십일 평대 경매 물건이고요. 감정가격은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감정평가된 가격인데 한번 유찰돼서 최저 가격은 사억 천구백삼십만 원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입니다.
십이월 십칠일에 고양법원에서 경매 진행되는 사건이고요. 자, 적정한 매매 시세 확인해 보니까 육억 선 정도로 평가되는데요. 최저 가격 대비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한 경매 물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한 두 건의 아파트 경매 사건은 모두 소유자가 직접 점유하고 있는 경매 사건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고양시 지역 덕양구, 일산동구, 일산서구에 십이월에 진행되는 아파트 경매 물건은 대략 구십 건 정도 경매 진행되는데요. 관심 있는 지역의 경매 물건 궁금하시다면 그 지역의 경매 전문가인 일산 푸른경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낙찰 후 경락잔금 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일 금융권의 은행들이 대출 총량제로 대부분 대출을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 시점에 가장 좋은 조건의 경락잔금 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은행은 신협으로 금리는 삼 점 팔에서 사 퍼센트 초반선입니다. 입찰 물건 준비부터 완벽한 점유 이전까지 꼼꼼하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